설마 벌써 쫀 건 아니지?
서울 예선전까지 흉 안 지게 하겠습니다.
미스코리아 경쟁은 무대 위에서보다 밖에서도 살벌한 법이야. 넌 벌써 경쟁에 돌입한 거고 이 마애리가 찍어낸 모든 후보들의 표적이 되기 십상이지.
제가 경솔했습니다. 조심하겠습니다.
마셔 너도. 마시라니까. 신고식 했다 치자 오늘. 30년 전에 미용실 근처 한 번 못 가본 달동네 여고생이 잘나가는 명동 아가씨들 제치고 미스코리아 될 거라고는 아무도 상상 못했다. 내 얘기야. 구호물자 헌옷 쪼가리를 걸치고도 명동 최고 디자이너 옷으로 빼입은 여자애들한테 나 하나도 안 꿀렸어. 본선 전날 밤에 딴 기집애들이 내 옷가방 전부 다 변속간에 처박을 때도 그 기집애들한테 똥물 끼얹으면서 눈 하나 꿈쩍 안 했어. 그뿐인 줄 아니? 미스코리아 진으로 뽑히고 나서도 대포집 하는 우리 엄마를 양공주로 둔갑시켜 내가 혼혈하라 자격이 안 된다느니 6.25 때 북으로 끌려가 생사도 모르는 울아버지를 들먹이면서 내가 여고생 간첩일 거라느니. 간첩? 부처님도 생선토막 먹었다고 누명 씌우는 것들이야. 것들이. 너한테 뭔 얘기 같지? 아니, 오늘 일은 시작에 불과해.
네.
엎드려봐. 잘 들어. 미스코리아의 하체 기준점은 바로 여기. 힙에서 제일 높이 솟은 봉우리야. 키 170 기준일 때 여기서부터 발바닥까지의 길이가 적어도 86cm는 돼야 돼. 상체 84대 하체 86. 그게 미스코리아의 상하체 황금 비율이야.
내 꿈이 미스코리아인 줄 알지? 이번 11번째 미스코리아는 미스 유니버스까지 내가 꼭 만들어 보일 거다. 이렇게 엉덩이를 바짝 끌어올려야 다리가 길어 보이지. 그래야 서양 팔등신하고 겨뤄도 꿀리지 않고. 아프면 소리내. 소리내도 괜찮아. 아프지 않고 왕관 아무나 쓰는 거 아니다.